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켜주입니다. 오늘은 31라운드 전북과의 경기가 있는 날입니다. 경기를 보러 오기 위해 지금 상암에 왔고요. 오기 전에 K리그 음료 있잖아요. 붕붕씨가 그거를 아주 열심히 마시고 있어가지고 저희가 키링 컬렉터가 되었는데요. 붕붕씨가 최근에 음료수를 마시고 이 전북 키링 두 개를 뽑아가지고 하나는 김진규 선수, 하나는 전진우 선수 이렇게 뽑아서 한번 지나가다가 김진규 선수, 전진우 선수 유니폼 입고 있는 어린 팬 친구가 있으면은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김진규다.
드릴까? 저희 이거 뽑았는데 김진규 선수 유니폼 입고 계셔가지고 이게 말랑하세요. 하나 성공. 저기 있다. 갔다 올까? K리그 음료수 있는데 전진우 선수 뽑아가지고 애기 유니폼 전진우 선수 유니폼 입고 있길래 재밌게 관람하세요.
애기들. 재밌었어요. 그냥 아버님이 더 좋아하시는데?
미션 성공.
뒤에 지나가셨는데 히히 하면서 딸내미 가방에 걸고 계셨.
아 진짜? 아, 그치?
뽑을만 하겠다. 뽑아봐.
햄토리 나 이거 뽑고 싶어. 이것도 괜찮고. 근데 이거 조영욱 이거 뽑고 싶어.
해봐.
따라라르.
봐봐.
아, 얇아. 그냥 영욱이는 아니야. 응? 정승원이다.
오.
나 지금 여기 정승원 모아 모아가지고 왔는데.
좋은데? 잘생겼다.
진짜.
옛날 안정환 느낌이다.
근데 정승원 선수 머리 잘랐잖아.
응.
그래서 더 잘생겨. 경기장에 들어왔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아, 하늘은 참 이쁘다.
우와. 잔디 not bad? 오늘 경기가 어떻게 될지 한번 붕붕 씨랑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일단 철원, 진수, 한도, 성훈, 수일.
오늘 라인업.
내가 예상했던 한도, 성훈 콤비가 나왔고, 안데르손, 류재문, 이승모, 정승원, 린가드, 조영욱 이렇게 나왔어. 그냥 할 수 있는 최선의 카드들로 다 나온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그리고 도윤이가 또 후반에 나오려나 봐. 그래서 지금 수비 라인에서 이제 최준 선수, 미들에서는 뭐 도윤 선수 이 정도 교체해줄 수 있고, 후반에 이제 선민 선수나 루카스 넣어서 빠른 역습 더 활용을 하고, 이제 끝날 때쯤에 성훈 선수 넣어서 뚝배기 노리고 그 정도로 할 수 있을 것 같고, 전북도 낼 수 있는 카드 다 낸 것 같아. 원래 근데 포옻은 로테이션을 많이 주지 않아. 선수 기용의 폭을 넓게 안 둬. 그래서 항상 나오는 베스트의 라인업인 것 같아. 일단 라인업은 이렇고, 나도 최근에 전북의 경기를 많이 안 봐서 나도 잘 모르겠어. <laughs> 전북이 어떻게 할지는. 또 콤파뇨 활용해서 때려놓고, 이제 거기 흘러나오는 세컨 볼 잡으러 선수들 빠르게 반응해서 모여들고, 측면에서 패턴 플레이 활용하고 수적 우위 활용하고, 그렇게 하지 않을까? 그래서 제일 조심해야 될 건 일단 콤파뇨의 뚝배기고, 그 다음으로 조심해야 될 건 양쪽 윙어 송민규, 전진우 선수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저희 화요일날 간담회 했잖아요. 간담회 할 때 김기동 감독님이 대가리 박고 열심히 뛰겠다 그랬어요.
그렇게 해야 될 텐데 진짜.
하여튼 한번 오늘도 열심히 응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여러분, 저 몰랐는데 여기 메가박스에서 간식 사면은 뭐 준다고?
영화 티켓이랑 이거 간식 영수증 있으면 티켓을 10,000원에 준대. 근데 이런 걸 홍보를 해야 그냥 영화 좋아하는 사람들도 아 오늘 경기 있네, 경기나 볼까 하면서 올 거 아니야. 오늘은 과연
야잔이 없어.
그러니까 지금 몇 해 동안 콤파뇨를 잘 막아오던 티아고를 잘 막아오던 주성이랑 야잔이 없어.
어떡해?
그냥 우리는 기도 메타 해야 돼.
오늘도 승리를 향해 전진하리라. 이제 바로 목소리를 높여라.
그거 안 할 것 같은데?
할 것 같은데?
함께 뛰자 서울 하지 않을까?
맞지? 승리를 원하며.
오, 안 때렸어.
네. 안 된대.
이건!
와, 쉣!
성훈이 좋은데? 성훈이 좋은데? 오프사이드, 오프사이드.
근데 전북은 텐백이야?
약간 부분적으로 압박하고 있어 지금. 라인을 조금씩 올리면서 압박하려고 하는 것 같아.
무서워.
와, 성훈이 뭐야? 진짜 이 악물고 나왔다니까? 약간 이거지. 감독님, 한도영 쓸지 저 쓸지 고민하게 해줄게요.
이거 진짜 하늘이 살렸다. 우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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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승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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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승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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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승원 제발 제발 정승원 제발 제발 정승원 제발 아씨 정승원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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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승원 아씨.
승원이 줘! 승원이 줘! 아니 근데 내가 한 가지 더 얘기하고 싶은데, 승원이 형은 오른쪽이라니까? 안데르손이 왼쪽이고? 그러니까 왼쪽에는 양발이 다 되는 선수가 서야 돼. 저런 장면 때문에. 승원이 형이 왼발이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오른발로 접어버리잖아. 안데르손 같은 거면 살려서 그냥 왼발로 때렸을 거란 말이야. 추가 시간은 한 3분?
아, 에? 나 한 5분이라 생각했는데?
오.
우와!
에이!
<laughs> 오! 끝났다. 전반전 0대0으로 끝났습니다. 저희는 저희 뒤에서 불꽃놀이도 보고 왔어요.
광주전하고 좀 비슷한 양상으로 팀 다 그냥 전반전에 좀 간 보는 느낌? 이었던 것 같아. 두 팀 다 이거 실수 하나로 골 먹으면 분위기 회복하기 어렵다 생각을 하고, 전북이 많이 수비적으로 했던 것 같아. 지금 전북이 보면 일단 내려서고 역습 준비하는 것 같거든. 전진우랑 송민규 선수 활용을 해서 콤파뇨도 세워놓고 그냥 수비 먼저 해놓고 때려놓고 막 이렇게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응. 응.
그래서 전반에는 우리한테 기회가 많았지만 살리지 못했던 게 좀 아쉽고, 그냥 이제 또 후반에 누가 먼저 칼을 꺼내냐의 싸움일 것 같고, 아니면 그냥 진짜 끝까지 지키던지 칼을 꺼내서 덤벼들던지의 싸움 같은데, 이제 내가 봤을 땐 후반 교체 카드가 누가 성공하냐에 따라서 경기 결과가 바뀔 것 같아. 우리는 문선민 선수, 루카스 선수, 뭐 도윤 선수, 뚝배기가 필요하면 성훈 선수, 현성훈 선수 넣어서 누가 여기서 터지느냐, 뭐 전북은 티아고, 뭐 슈마시 이런 선수들이 누가 터지느냐의 싸움인 것 같아. 그리고 일단 칭찬하고 싶은 게 박성훈 선수 너무 잘해주고 있어. 콩파뇨를 꽁꽁 묶고 있어. 끝.
좀 이따 돌아올게요. 텅 빈. 내가 봤을 때 푸호서를 불러야 될 것 같아.
왜 이렇게 안 나와? 도윤이 들어왔다. 재문씨 빠졌어. 그리고 전북도 공격적인 교체 카드를 했어. 그리고 태환 선수가 성민 선수랑 포옹했어.
잡아줘. <laughs> 어떡해?
오이! 도윤이가 진짜 열심히 뛴다. 승원이 그렇지!
아, 왜 저래?
됐다! 아니 자꾸 때리지. 아, 이게 정면이야 하필. 와, 도윤이 진짜 개 잘한다.
도현이 외국 나가는 거 아니야?
왜 이렇게 잘해?
아무도 없어, 아무도.
와, 수일이 수비 잘하네.
많이 왔네? 와. 와우. 아, 근데 세트피스가 무섭네.
아, 또 송민규야?
뭐야?
왜 그래, 철원이 형? 철원이 형 왜 그래? 어이씨, 깜짝아.
야, 조심 조심.
때려, 때려, 수일아.
그래도 나는 나쁘지 않다 생각해. 나빠? 후토크는 좀 이따 차에 가서 찍어볼게요.
오늘 무조건 수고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선수들 팬 여러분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사! 자, 끝까지 해주신 수고하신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차 빠져나가기 전까지 한번 후토크를 해보겠습니다. 오늘 경기. 저는 솔직히 당연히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래도 승점 0점보다는 1점이 낫다 주의여가지고 저는 기분이 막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붕붕 씨는 무슨 단단히 뿔이 났어요.
포옻의 성격이 좀 실리적인 축구를 하는 느낌인데 그 꽤 우리가 또 진짜 넘어갈 뻔했어. 경기 끝나기 직전 그 연제운 선수의 자책골이 없었다면 포옻의 전략과 전술에 우린 또 놀아나서 진 경기였어.
응. 응. 맞아.
왜냐면 그러니까 세부 지표로 보면 당연히 서울이 우위에 있어. 뭐 점유율, 슈팅, 유효슛, 코너킥 숫자 아니면 어떤 공격적인 지표들은 서울이 압도하는데 결국에 아무 효과가 없었잖아. 나는 전북이 이렇게 내려섰다가 한 70분쯤에 이 교체 카드 통해서 뭔가 변화를 줄 것 같은 거야. 보통 70분쯤 되면 변화가 많이 일어나거든. 전환도 많이 일어나고. 그래서 이때가 좀 고비일 것 같다 싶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때 티아고랑 추마시 선수 이렇게 넣으면서 이제 좀 공격적으로 막 하더라고.
응.
그러다가 이제 세트피스에서 한 골을 먹은 건데, 그러니까 이런 전략과 전술이 있으면 세부 지표 다 떠나서 그냥 경기를 이길 수 있는 거야.
응.
그러니까 포옻의 전북이 지금 승점을 많이 쌓은 거지. 근데 반면에 서울은 아무런 대응책이 없어. 그냥 또 상대 텐백 내리니까 못 들어. 또 키 큰 선수 없는데 막 크로스 막 올려. 헤딩 딸 선수 없어. 그런 영양가 없는 공격만 계속 하는 거야. 그리고 또 그냥 또 똑같은 4-2-3-1에 또 똑같은 걸 하니까 안 되지. 답답하지. 그러니까 당연히 전북도 알 거 아니야. 얘네 또 4-2-3-1로 나와. 사이드 가서 크로스 올리고 그냥 그렇게 할걸? 뻔하잖아 경기가. 그리고 나는 또 정승원 선수도 그러니까 서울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데리고 왔는지는 알 것 같아. 좀 멀티 자원이잖아. 어떻게 보면 측면 수비도 가능한 선수야. 측면 수비, 미드필더, 공격형 미드필더, 윙 다 가능한 선수인데 지금 서울의 이 김기동 감독의 전술에는 조금 힘든 선수인 것 같아.
응, 응.
왜냐면 내가 전에도 얘기했듯이 서울의 윙 포지션에 있는 선수들은 빠르거나 기술이 좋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은 풀어나오기 힘들고 살아남기가 힘들어. 근데 정승원 선수는 내가 봤을 때는 움직임이 좋고 off the ball 움직임이 좋고 슈팅력이 좋은 선수인 것 같거든. 그러니까 왼쪽 윙에 갖다 놓으니까 우리가 역습으로 해야 되고 막 이러잖아. 내려서 있는 수비를 상대로 뭔가를 해내야 하는 포지션인데 승현 선수는 그렇지 않은 선수이기 때문에 뭔가 보이질 않는 거야. 영입을 잘 해왔지만. 그러니까 나는 물론 김기동 감독이 추구하는 전술을 알겠어. 근데 모든 선수를 자기 전술에만 맞추려고 하면은 그건 진짜 실패한다고 보거든. 그 명장이라는 과르디올라도 내 전술에 선수들을 맞추지 않고 선수들의 내 전술을 맞추지 않는데 그 상황에 따라서 그 선수에 따라서 계속 바꾸고 변화를 주고 맞는 전술을 찾고 하는데 진짜 이 한 가지 전술에만 계속 선수들을 맞추려고 하는지 모르겠어. 좋은 선수들을 데리고 이렇게까지밖에 못하는 게 아쉬운 거야. 난. 솔직히 린가드도 그렇고 안데르손도 그렇고 충분히 포텐 높고 여러 가지 역할을 하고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인데 되게 단조로운 전술에서만 플레이를 해야 되니까 어려운 거야, 이 선수들도. 나는 오늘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 그냥 여기까지만. 힘들어.
이렇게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하고 싶은 말 많은데.
부리람전으로 찾아오겠습니다.